안중근 의사는 우리 민족의 위대한 영웅이시며 민족 정기의 표상이시다. 1879년 9월 2일 황해도 해주에서 부친 안태훈 진사와 모친 조마리아 여사의 장남으로 태어나시다. 6세 때 한학을 배우고 승마와 사냥을 즐기시다. 1894년 동학난이 일어나자 부친을 도와 신천의군의 선봉장으로 활약하시다. 이해에 김아려 여사와 결혼하여 슬하에 이남 일녀를 두시다. 1891년 천주교 세례를 받고 전도 활동을 하시며 서양 문화와 서양 학문을 익히시다. 1899년 우리나라에서는 처음으로 대학 설립을 구상하시다. 1905년 27세 때 을사조약 후 민족운동에 투신하여 삼흥학교와 동의학교를 경영하며 실력 양성운동을 위한 교육 부흥운동을 전개하시다. 1907년 일제가 대한제국을 경제적으로 예속시킬 목적으로 막대한 차관을 제공하자 국민들의 모금으로 차관을 갚기 위한 관서지방의 국채보상운동을 주도하시다. 1907년 이토 동감이 고종황제를 폐위하고 한국 군대를 해산하여 국가가 멸망 상태에 이르자 연해주로 건너가 1908년 연추의군을 조직하여 국내 진공작전을 전개하시다. 1909년 연해주 연추에서 11명의 동지와 단지동맹을 결성하고 1909년 10월 26일 만주 하얼빈역에서 한국 침략의 원흉 이토 히로부미를 처단하여 민족의 독립의지를 세계 만방에 떨치시다.
1910년 여순법정에서 이토의 15개 주상과 일제의 침략상을 당당하게 밝히고 1910년 3월 26일 만 31세를 일기로 순국하시다. 안중근 의사는 여순 감옥에서 유럽연합과 유사한 아시아연합을 구상한 탁월한 경세가이시다. 민족의 영웅이시며 세계의 영웅이신 안중근 의사가 후대에게 남긴 위국 헌신정신과 인류평화 사상은 천추에 빛날 것이다. 정부는 안중근 의사의 숭고한 정신과 빛나는 업적을 기려 1962년 3월 1일 국가 최고 훈장인 건국훈장 대한명장을.
존경하는 내외 귀빈 여러분, 오늘은 안중근 의사께서 대한의 독립과 동양 평화를 위해 침략의 원흉 이토 히로부미를 할빈 역도에서 쓰러뜨린 지 113주년이 되는 날입니다. 바쁘신 중에도 오늘 기념식에 참석해 주신 박민식 국가보훈처장님을 비롯한 내외 귀빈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안 이사님의 외증손자 미국에서 오신 이명철 선생을 비롯한 유족과 친족, 본회 안웅호 명예이사장님을 비롯한 임원들과 회원들께도 감사 말씀을 드립니다. 또 기념식에 참석해 주신 국민 여러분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존경하는 내빈 여러분, 안중근 의사께서는 113년 전 오늘 할빈 의거를 거행하신 것 외에도 민족의 백년 대계를 걱정했던 교육자이셨고 문물을 겸비한 선비이자 의군 지휘관, 또 동양평화를 주창한 사상가, 하늘의 뜻을 따르고자 했던 독실한 신앙인 등 다양한 면모를 갖추신 분이었습니다.
<clears throat> 국가보훈처장입니다. 제가 우선 기념사를 읽기 전에 제가 식순을 보니까 좀 이런 거를 하나 즉석에서 하면 어떨까 싶어서 여러분들께 제안합니다. 오늘은 아시다시피 안중근 의사께서 113년 전에 제국주의의 심장에 평화의 방아쇠를 당긴 아주 장쾌한 날입니다. 그래서 당시에 우리 안중근 의사께서 하얼빈역에서 외쳤던 꼬레아 우라를 제가 선창을 하면 여러분들 모두 일어서셔서 대한독립 만세로 세 번 우리 힘차게 한번 외치면 어떨까 싶습니다. 네.
제가 선창을 하겠습니다. 대한독립 만세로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코리아 우라! 대한민국 만세! 코리아 우라! 대한민국 만세! 코리아 우라! 대한민국 만세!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자리에 함께하신 내외 귀빈 여러분, 오늘은 안중근 의사께서 우리 독립운동사에 영원히 기억될 하얼빈 의거를 단행하신 지 113주년이 되는 뜻깊은 날입니다.
먼저 안중근 경광장학생에 선발된 가톨릭대학교 영어영문학부 3학년 박비, 계명대학교 인터내셔널 비즈니스학과 3학년 김현민, 그리고 안중근 오정장학생에 선발된 덕성여자대학교 컴퓨터공학전공 2학년 최현지, 그리고 안중근 덕원장학생에 선발된 단체 3팀 안중근록 삼흥학회 안물리의 팀의 대표 학생은 단상으로 올라와 차례로 정렬해 주시기 바랍니다.